둘째 날에 my mother said, 엄마가 말했다. 밑줄 어디다 치냐면 you can't부터 문장 끝까지. 아, 곤돌라까지. 이거 서술형 대비 또는 빈칸 추론. 둘째 날에 my mother, 엄마가 say 말했대. said you can't say, 너는 말할 수 없어. You have been to Venice. 베니스를 been to, have been to 뭐야? 이거 현재 완료 결과지. 결과용법 중에 가본 적 있다. 방문해 본 적 있다. 가본 적 있다. 갔다 온 거. 요 빈자리에 gone 오면 안 되지. Gone to 안 되고 gone to X. 가버린 거. 너는 베니스에 가본 적 있다고 말할 수 없어. Unless부터 문장 끝까지 반전까지 뾰족괄호 하고 unless if not이고 얘 접속사지. You have 너가 ridden a gondola를 타보지 않고서는 가봤다고 할 수 없어. 나 베니스 갔었거든? 근데 거기에 곤돌라 안 탔어. 왜냐면 그 에어비앤비로 현지인 집에서 잤는데 거기 주인이 이탈리아인일 거 아니야. 베니스 사는 애. 걔가 타지 말라 했어. 엄청 느리다고. 그리고 비싸다고. 느리고 비싸. 아, 갔었지? 그래서 그냥 걸어 다녔어. 걸어 다녀도 그게 더 빠르니까.
맞아.
So 그래서 네모하고 그래서 we 우리는 all 모두 climbed 올라타다. climb into 올라타다. One of 뒤에 복수명사 잡았고 유명한 보트들 중 하나에 옮겨 올라탔다. 근데 그 수상택시나 수상택시 있지. 그리고 곤돌라 이런 거 타면은 곤돌라는 아니고 수상택시로 무라노 섬 알아? 아이유 그 표지로 유명해진대. 아이유가 그 앨범 표지 거기서 찍었거든. 알록달록한 뒤에 그거로 아이유 때문에 유명해졌는데 무라노 섬 있고. 그다음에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베니스가 그 장마 기간이었어. 1년에 며칠 있는 장화 신고 다니고 왜냐면 바닥이 다 물에 잠겨서. Our gondolier, 우리의 곤돌라 사공은 sang 동사. 얘가 노래를 불렀나 봐. O Sole Mio 알지? As the boat, 보트가 as 여기서 뭐뭐 할 때 접속사고 boat S, floated V, 보트가 float down 떠서 내려갈 때 이제 canal 운하를 따라 흘러내려갈 때 그리고 his 그의 powerful 힘 있는 voice 목소리는 주어 동사 sounded 들리다 nearly 거의가 뒤에 professional 꾸며주지. 거의 전문가 전문적인. 이제 사운드가 감각동사잖아. 뒤에 형용사 잘 온 거지. 전문적인. 것처럼 들렸다. After 곤돌라를 탄 후에 우리는 took another boat, 또 다른 보트를 타고 to island, 섬으로 갔대. 아, 무라노 나오네. 무라노 섬에 갔는데 반점 즉 앞에 which가 앞에 꾸며주는 계속용법이지. Is V, 이거 유명해. For its 그것의 glass blower, 그 유리 부는 사람들. 유리공예로 유명한가 봐. 우리는 visited 방문했어. A glass factory 유리공장을 방문했고 and 그리고 watched가 V2지. visited가 V1이고 봤대. Watch는 또 뭐야? 이거 또 지각동사지. 목적어 artist, 목적보어 melt, 동사 원형 와도 되고 그다음에 ing도 되지. 예술가가 melt glass를 melt 녹이다. 녹이는 거 봤대. In a very hot 매우 뜨거운 그런 오븐에서. I couldn't believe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How 어떻게 how부터 문장 끝 어 되긴 해. 일단 문장 끝까지. Make까지. How 의 he 주어 s, 동간접문. 어떻게 그가 make 만들 수 있는지 믿을 수가 없었대. The hot lump 그런 뜨거운 lump가 덩어리. Glass니까 유리 덩어리를 into 뭐로? Elegant 우아한 이런 말로 with just 그저 a few 몇 번의 skillful 그런 능숙한 movement 움직임을 가지고. A few는 뒤에 셀 수 있는 거니까 복수니까 movement s 잘 붙었지. Of his tool 그의 도구들의 단지 몇 번의 숙련된 움직임으로 말이 됐나봐. Another 뒤에는 단수 명사 오니까 thing에 s 잘 안 붙었지. 또 다른 것 we부터 had to see why 베니스까지 가로치고 앞에 another thing 꾸며주고 another thing 주어 동사 was로 잘 받았지. 우리가 while in 그 베니스에 있는 동안에 보아야만 하는 또 다른 것은 뭐냐면 was the mask 가면 shop 가게들이었대. 샀잖아. 어, 저기 있다. 제. 그다음에 like glass blowing 유리 불기처럼 the craft of mask making 마스크 가면 만드는 기술은 craft가 주어 동사 has been considered 여겨져 왔다. 수동태로 잘 썼지, 수동.
An art, 예술로 여겨져 왔대. In Venice에서 for hundreds of years. 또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막연한 시간. for로 잘 받았고 수백 년 동안. 우리의 trip 여정 to mask shop 마스크 가면 가게로의 여정은 동사 did not disappointed 실망시키다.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다. There were dozens 있었다. 수십 개의 마스크들이 있었대. In all 모든 different color 완전 다른 색깔과 그리고 디자인 모양들로. My father 아버지가 말했어. Why don't you 뒤에 동사 원형. 뭐 하는 게 어때? 질문이지. Pick out a mask. 마스크를 한번 pick out 고르지 그러니 to make to take home 집에 가져갈 이 앞에 to가 앞에 마스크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네. It would be great. 멋질 거야. 멋진 souvenir 기념품이 될 거야. So 그래서 my sister 내 여동생은 pick a green mask 초록색 가면을 골랐어. With가 앞에 이제 꾸며주지. Long nose 긴 코가 달린. And 그리고 I chose 난 선택했다. A mask를 with가 또 앞에 꾸며주지. Gold pattern 금색깔 그 패턴으로 그 모양이 있는 around the eyes 눈가 근처에. When I put 내가 마스크를 put 쓰다 put on까지 이거 저거지. 이어 동사지. 마스크 명사 가운데 넣어야 되고 마스크를 썼을 때 I felt like 나 기분이 들었어. 뭐 어떤 기분? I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꾸며주고 내가 마치 아 반점까지 포르티아 캐릭터인 것 같은 그 기분이 들었대. 그다음에 hiding her 그녀의 identity 정체성 신분을 숨긴 현재 분사지. 능동이니까 숨긴 거. 숨긴 포르티아. 어디? Ready to 준비가 된 save the day 벗어날. Save the day는 궁지를 벗어나다. 궁지 벗어날 준비가 된 그 신분을 숨긴 포르티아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본문 3 여기까지.